일본 불매운동의 여파로 해외 여행지 일 위였던 일본 여행 수요가 급감했습니다. 대신에 가까운 동남아로 여행가는 여행객 수는 폭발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를 꼽자면 베트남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덕분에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많이 알려지고 있지만 그곳의 문화와 환경은 우리나라와는 많이 다릅니다. 그럼 처음 베트남을 방문한 한국인들이 낯설어하는 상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의 화폐 단위인 동은 총 십이 종이며 모두 지폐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동전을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백 원까지 모두 지폐로 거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폐 모델이 모두 호치민으로 되어 있어 구별이 어렵기 때문에 계산 실수를 하기도 쉽습니다. 화폐 단위도 엄청나게 큰데요. 흔한 음료의 가격이 칠만 오천 동, 음식의 가격도 십만 동이나 해서 이게 비싼 것인지 아닌지 헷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계산할 때는 뒷자리에 영 하나를 빼고 나누기 이를 해서 한국 환율로 계산해보면 대략 견적이 나옵니다. 베트남 국토는 남북으로 길게 늘어져 있어 버스 이동 시간도 상당합니다. 그래서 베트남만의 독특한 버스 문화가 존재합니다. 도시나 국경 너머 이동할 때 타는 슬리핑 버스인데요. 침대버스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커다란 대형 버스에 이 층 침대가 삼 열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이 버스에 탑승할 때는 신발을 벗고 맨발로 타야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생소한데요. 개개인에게 신발을 넣을 비닐봉투를 나눠주고 탑승하게 합니다. 버스 내부의 청결함을 유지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맨발 탑승이 찜찜하다면 양말을 미리 준비해서 신으면 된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조가 멀다 하고 쉴 새 없이 울리는 경적 소리도 베트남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그러나 이 경적은 우리나라의 경적과는 조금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의 경적은 빨리 가라는 재촉이나 위험한 상황이라는 경고, 기분 나쁜 표현이지만 베트남에서는 알림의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베트남에서는 우리나라처럼 짧은 경적 소리가 아닌 대단히 길고 큰 소리가 납니다. 이 경적의 의미는 추월할 테니 앞차와 맞은편에서 오는 차는 내가 추월하도록 배려해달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동시에 내가 여기 있으니 조심해달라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열악한 교통체계 상황에서 안전한 운행을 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베트남의 인도는 사람이 다니는 길이라는 기본 뜻과는 많이 다릅니다. 인도를 걷다 보면 오토바이가 주차되어 있거나 갑자기 플라스틱 의자가 놓인 가판대 가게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인도에서 이발을 하기도 하고 누워서 잠을 자는 등 우리나라에서는 결코 볼 수 없는 풍경이 펼쳐집니다. 모든 일은 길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 만큼 우리나라와 비교했을 때 다양한 활동들이 인도에서 벌어집니다. 앞서 말한 이유로 인도에서 밀려나 차도를 걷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결국 베트남에서는 사람이 다닌다는 길의 의미가 크게 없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경험하지 못한 것을 느끼는 것이 해외여행 장점이겠죠. 베트남에 가시는 분들은 나열된 것 외에 다른 색다른 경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